칠 년 차가 고비라는 징크스도 실은 많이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핑크는 여전히 견고한 팀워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비결이 있을까요?
뭐 일단 비결이 지금 이 시기에 고민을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멤버들끼리 사이도 좋기도 하고, 그러니까 저희가 좀 일찍 재계약을 했어요.
어, 예.
네, 그래서 멤버들의 의견도 미리 알고 있었고, 그리고 재계약을 미리 했으니까 칠 년 차가 돼서 고민을 할 일이 없는 거죠.
어. 어, 그 대답을 시원하게 해주시네요. 재계약 얘기를. 미리 다 했으니까.
어, 이거는 이미, 네, 네, 뭐 그래서 어쨌든 멤버들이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은 색깔을 보여줄 수 있다는 어, 자신감도 많이 가지고, 그러니까 다짐이라고 해야 될까요?
어, 어.
그런 것들을 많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 일도 없어라는 곡을 하게 활, 곡으로 활동하게 됨으로써 또 그런 걸 조금씩 해소하고 있지 않나. 앞으로 더 많이 보여주고 싶다는 마음이 저희들 생각이라서.
음.
네.
그렇죠. 지켜보는 팬분들 입장에서도 변함없는 우리 멤버들 간의 팀워크가 정말 보기 좋거든요.